두드려도 말재랑 원판해도 하고 커요.
화장도 안 해보시고
예쁘게 나오겠어요?
네.
나도 찍네.
네.
미경이, 우리 동생.
그거 아무거나 자르면 다음 다음 해거리에 나무 해거리 맞아.
이제 우리 물질에 대해서 대화를 안 하고 있어.
어, 우리 물질에 대해서
물질에 대해서 얘기해야 돼.
물질에 대해서 얘기해보자.
아니, 내가 너무 많이 봐서. 어, 거기 소라밭이야. 돌멩이 뒤집어 소라 다.
우리 같이 가요. 뭐가 있잖아. 뭐 하수구.
거기 길 건너서 얘기하는 먹을 것만 갖다가
되게 어려웠어요.
안녕하세요.
걔는 해녀 학생은 몇 명 가면 사십 명?
네.
자녀들 더 안 해요.
안 해요?
안 해. 안 해. 어멍하는 거가 나
힘들다고?
몇 살부터 하신 거예요?
해녀?
네.
이제도 크지. 한
그 할머니 이제까지 해녀하는 해녀 잘도 그래 해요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구십.
구십? 구십 아직 물 들어가세요?
어, 물에 들어가니까 해녀.
물에 들어가니까 해녀 학교 선생이지.
선생 강사 허연 오늘 가, 가고 있잖아.
<laughs> 난 구십. 아홉.
구십. 팔십구?
네.
어. 야, 종종 하셔야겠네요.
성게.
성게.
열, 한 열 대에서부터 하실 거라 이제.
열다섯.
겸은 몇 년이시고 열, 십오, 열다섯에부터 시작해요. 해녀 하고만 해요. 늙어도 마음은 해녀 하지.
어, 하고 싶어.
아프지만 아니면 백까지 해요.
아.
아프면 못하지. 물에는 몸 아프면은 절대 못해요.
어.
위험해요. 머름 같은 건 좀 아파도 하지만은 물에 건 아프면 절대로 못해.
우리 동네는 해녀 학교 하니까 해녀 학교 허연 나온 사람들 젊은 사람 있어.
음. 아.
여러 있어. 물일 하고 있어.
한 몇 명 정도 돼요? 젊은 해녀들?
한, 한 열 몇 명 공 될 거라. 성게 같은 것도 다 개인으로 허여그네 자. 이 혼자서 다 하는 거.
같이 나가서 한 번에 하지 않아요?
응, 다 나가서 같이 하긴 하는데 인력 기술만 썩 하여오지.
다 따로따로
많이 하는 사람은 많이 하고 못하는 사람은 못하고.
양식장이면 공동하고 양식장 아니면
그거 공동한 거는 다 같이 골고루 가르고.
카메라 체질.
아, 걱정하지 마세요.
우리 카메라 들이대면은 얘기 못해요. 기본적으로 우리는 상군에서 이제 올라가려 그래. 중, 상군 올라가려면 레벨이 이 조에 다 모여있어. 저기 해녀상은 기본 다 통달하고.
부장님 의견인 걸로. 삼 미터, 사 미터.
이 조 화이팅!
입문 이 조.
입문 이 조. 임... 자, 입문 이 조는 다음에 양성 이 조로 다시 태어납니다.
아니 우리 그
빵이랑 음료수 가져가세요.
미역 때문에 저도 여는 겁니다. 오로지 돈, 돈을 맡고 것은 해녀밖에, 저 미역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을, 여름 지나면 이렇게 이제 집안일도 하게 되죠.
고향 사면 이부이만
아까 제가
아이야 잘 잡게. 아이고
왜 그렇습니까?
아이고 이런 차로.
이거 방비로 놔주기고.
응, 저거 먹자 먹자.
실제로 썼습니다.
예.
밥을 푸고 국을 풀 때 썼습니다.
응, 저리.
돈이 많습니다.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지라는 것은 백지에 세 번째는 몸지, 뭘 하냐 내면이.
재밌었습니다. 층별로 해녀의 생애나 역사 같은 게 잘 구분되어 있어서 자세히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.
조선시대 때 사용하던 그 물품들이 지금이랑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. 생각보다 너무 넓고 다양한 해녀에 대한 지식들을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습니다.
어쨌든 주변에서 보면 딸들은 절대 물질을 안 시키겠다 이런 생각이 강했었는데 유네스코 등재된 이후에 본인들의 이 자긍심이 너무 높아졌어요. 진짜로.
지켜지고 있다. 해녀 공동체의 또 하나의 놀라움은 배려의 미덕이 살아있다는 것.
우리 어머 날란 날은 해도 달도 없는 날 나를 요렇게도.
옛날 해녀 삼촌들이 오리발도 없고 소중이만 입어, 입고 이렇게 물에 들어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봤거든요. 근데 저희는 막 수트도 입고 뭐 돌도 차고 다 했는데도 좀 힘든데 참 대단하시다라는 걸 느꼈어요. 네.